박선애, 박순애 선생님을 기리면서
선생님 앞에 우리가 이렇게 섰습니다. 세월이 아무리 흐르고 시간이 아무리 흘러가더라도 박선애 선생님, 박순애 선생님, 우리 앞에 언제나 서 계십니다. 그 역정, 항일투쟁, 그분이 못한 것을 우리가 해내야 됩니다. 그분이 걸어온 길, 우리의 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투쟁해야 합니다.
우리 후배들은 선배를 뛰어넘어야 하고 제자는 스승을 뛰어넘어야 합니다. 자식은 부모를 넘어서야 됩니다.
가고 싶은 아 보고 싶은
철조망 넘어 평양으로 보내주오.
개수나무 한 나무 토끼 한 마리 돛대도 아니 달고 돛대도 아니 달고 삿대도 없이 때도 없이.
박순애 선생님 사주기 추모에 붙여 님 꽃 피던 임실 산기슭에 님 계시는 미타원 뒷 산자락에도 님 보러 가는 그 오솔길에도 꽃이 핍니다.
2014년 변화를 느끼고 있습니다.
후배로 이어질수록 이 마음이 절대 가벼워지지 않고 한없이 무거워지기만 합니다.
저는 박선애, 박순애 고모의 가장 큰 사랑을 받고 자란 박탁이라는 사람입니다.
지금 이 세대는 옛날에 할아버지가 독립운동을 하셨던 그 시절보다도 더 혹독하고 더 간교하며 더 말할 수 없는 압박 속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이 살고 있는 것을 저는 요 근래에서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기간 동안 저도 여러분처럼 당당하고 떳떳하게 여러분들의 대열에 서서 대한민국의 민족의 혼을 여러분과 함께 불태우려고 각오를 합니다.